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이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통해서 서로 다르지만 한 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특별 새벽기도회 마지막 날입니다. 아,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게 하소서라는 주제로 말씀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전한 말씀의 주제를 보면 첫째 날에는 선택의 갈림길에서 믿음의 선택을 해야 한다는 말씀을 전했습니다. 둘째 날에는 신앙의 한계점에서 포기하지 말고 믿음으로 뛰어넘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셋째 날은 영적 착시현상에 빠지지 않도록 믿음의 눈을 가져야 함을 말씀드렸고, 넷째 날 어제에는 성장의 걸림돌인 이 게으름, 성장의 걸림돌인 게으름을 제거해야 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신앙생활을 설명할 때 반드시 다루어야 할 주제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됨입니다. 몬스터 주식회사라는 어린이용 애니메이션이 있습니다. 오래전 우리 집 삼남매 덕분에 저도 수십 번씩 돌려보던 영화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캐릭터들이 몬스터 주식회사 애니메이션의 그 주인공들이, 주인공들입니다. 설리와 마이키가 이 영화의 주인공인데 생긴 건 무시무시해도 착하고 허당미가 가득한 캐릭터입니다. 랜달은 무섭게 생긴 만큼 악역을 맡고 있는 캐릭터이고, 헨리는 이 몬스터 주식회사의 씨이오입니다. 몬스터 주식회사는 몬스터 마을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회사입니다. 마을에 공급하는 에너지는 모두 아이들의 비명 소리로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몬스터들이 인간 세계에 나타나 아이들을 놀라게 해 비명 소리를 저장해 가는 거지요. 그러나 나중에는 아이들의 비명 소리보다 웃음소리가 더 많은 에너지를 생성한다는 것을 알게 되자 몬스터들이 아이들을 웃기기 위해 애를 쓴다는 그런 줄거리입니다. 어린이들을 많이 웃게 하라라는 중요한 메시지가 담긴 애니메이션입니다. 제가 살펴보려고 하는 부분은 캐릭터들의 모습입니다. 캐릭터를 보면 정상적으로 생긴 친구들이 하나도 없습니다. 주인공 설리는 온몸이 초록색 털로 덮여 있고 귀가 있어야 할 곳에 뿔이 달려 있습니다. 마이키는 팔다리가 얼굴에 붙어 있고 눈도 하나뿐입니다. 몸통이 없으니 내장기관이 있을 리 없고, 그러면 밥을 먹으면 어떻게 되나 궁금하긴 합니다. 들어가는 구멍은 하나인데 나오는 구멍이 없습니다. 랜달은 다리만 여섯 개입니다. 헨리도 다리가 여섯 개에 눈도 사진상으로만 다섯 개입니다. 생긴 모습이 모두 기괴하지 않습니까? 있어야 할 게 없고 적당히 있으면 좋은데 너무 많습니다. 없어도 되는 게 있는 게 하면 어떤 건 너무 없어서 괴상합니다. 이러한 기괴한 모습을 한 캐릭터를 우리는 괴물이라고 부릅니다. 괴물은 정상적인 모습에서 상당히 벗어난 것을 일컫는 말입니다.
그런데 교회도 괴물이 될 수 있습니다. 교인들이 서로 다투며 상대를 필요 없다고 잘라내면 그 교회는 괴물이 됩니다. 손 역할을 하는 사람이 발 역할을 하는 사람을 차별해도 괴물입니다. 눈 역할을 하는 성도가 귀 역할을 하는 성도를 하찮은 존재라고 무시해도, 그래서 잘라버려도 그 교회는 괴물입니다. 은사가 많은 교회라 해도 한 몸 의식이 없으면 그 교회는 몸도 아니고 지체도 아닌 그냥 괴물입니다. 성경 속 고린도 교회가 그런 괴물 같은 교회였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성령의 은사가 많았습니다. 교인들이 병 고치는 은사, 예언의 은사, 영 분별의 은사, 방언, 통역, 믿음의 은사를 받았습니다. 한 교회에 이렇게 많은 은사를 받은 교회가 이 세상에 또 존재할까 싶을 정도로 고린도 교회는 은사가 넘치는 교회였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은사에도 우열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더 중요한 은사, 덜 중요한 은사 이렇게 구분하여 사람을 차별했습니다. 자신의 은사가 뛰어나다고 생각한 사람은 교만해졌고 그들은 평범한 은사를 가졌다고 생각하는 성도들을 무시했습니다. 자기의 은사가 보잘것없다고 생각한 사람은 열등감에 빠졌으며 특별한 은사를 가졌다고 생각하는 성도들을 부러워했습니다. 은사의 우열에 따라 교회 안에 서열이 생긴 것입니다. 교회는 교인들이 서로 무시하고 멸시하며 차별하는 분위기가 형성되었으며 심지어 교회는 네 개의 당파로 분열되기도 했습니다. 그야말로 고린도 교회는 다리가 잘리고 눈이 여섯 개 달렸으며 입이 앞뒤로 달린 괴물과 같은 모습을 하고 있었습니다. 교회가 괴물이 되는 일은 어렵지 않습니다. 교회가 그리고 교인들이 한 몸 의식이 없으면 그 교회는 괴물이 됩니다. 이상합니다. 십삼 절 말씀처럼 모든 그리스도인은 예수님 한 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같은 성령 안에서 거듭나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교회를 유기적 특성을 가진 한 몸으로 만드셨는데 이상하게도 많은 교회들이 한 몸 의식을 잃어버리고 스스로 괴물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우리 교회는 한 몸 같은 교회입니까? 아니면 괴물 같은 교회입니까? 괴물로 변해가는 교회에는 특징이 있습니다. 괴물로 변해가는 교회는 다른 사람의 일에 무관심합니다. 나는 손이 아니니 몸에 붙어있지 않아 라고 말하는 것, 다른 사람의 일에 무관심한 태도입니다. 괴물로 변해가는 교회는 끼리끼리 문화가 존재합니다. 눈이 손더러 쓸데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 머리가 발더러 내가 너를 쓸데가 없다라고 말하는 것, 자신과 다르다고 소외시키는 모습입니다. 고향이 다르고 외지에서 왔다고, 나와 봉사부서가 다르다고 배척하고 있다면 교회는 점점 괴물로 변해가는 중입니다.
괴물로 변해가는 교회에서 나타나는 가장 큰 특징이 있습니다. 바로 공감 능력이 없다는 것입니다. 만일 한 지체가 고통을 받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고통을 받고, 한 지체가 영광을 얻으면 모든 지체가 함께 즐거워하느니라. 이십육 절의 말씀은 한 몸이 된 교회에서만 볼 수 있는 특징입니다. 상대방이 고통을 당하면 나도 아프고, 상대방이 영광을 얻으면 나도 즐거워하는 것, 이런 공감 능력이 좋은 교회가 교인들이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된 한 생명체, 한 몸 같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상대방이 고통을 당했는데도 나는 아무렇지 않다면, 상대방이 영광을 얻었는데도 나는 기뻐하기보다 화가 나고 질투가 일어난다면 몸통에서 사지가 떨어져 나간 괴물 같은 교회입니다. 며칠 전 소파 모서리에 새끼발가락을 부딪혔습니다. 소파와 테이블 사이의 좁은 공간을 지나가다가 왼쪽 새끼발가락이 소파에 찌인 것입니다. 그런 경험들 있지 않으십니까? 부딪히는 순간에는 별로 통증이 없는데 일 초, 이 초 지나면서 통증이 점점 강해지는 그런 경험 있지 않습니까? 그때 제 발이 그랬습니다. 부딪힌 후 일 초가 지나면서 통증이 점점 강해져 왔습니다. 통증이 심해지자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눈이 찡그러지면서 미간 사이가 좁아졌습니다. 귀는 빨개지고 콧구멍은 커졌으며 입에서는 비명이 나왔습니다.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욕이 아니라 진짜 비명이 나왔습니다. 허리가 앞으로 쪼그라들면서 양손으로 왼쪽 새끼발가락을 움켜 잡았습니다. 신기한 것은 반대쪽 발은 자기가 부딪힌 것도 아닌데 오른쪽 발가락 전체가 안쪽으로 말려 들어갔습니다. 본인도 고통에 동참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새끼발가락 하나 부딪혔는데 온몸이 반응했습니다. 반응하지 않은 지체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만약 새끼발가락이 다쳐 통증을 느끼는, 통증을 느끼는데 반응하지 않는 지체가 있다면 반응하지 않는 그 지체가 이상한 것입니다. 함께 아파하지 않는 그 지체가 고장난 것입니다. 새끼발가락이 아파 죽겠다고 하는데 아프니까 발이지, 안 아프면 그게 막대기지 발이요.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이렇게 반응 보인다면 그 지체가 더 큰 병에 걸린 것입니다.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의 담임 목사님이 아들이 교통사고를 사고를 당했습니다. 어떤 교인이 말하기를 목사님이 얼마나 죄를 지었으면 아들이 사고를 당했을까라고 이야기했습니다. 평소 목사님을 싫어한 분의 한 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어떤 장로님이 사업이 잘 풀려 살림살이가 조금 나아지셨습니다. 어떤 교인이 말하기를 돈은 욕심 많은 사람이 더 잘 버는 것 같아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것도 평소 관계가 좋지 않은 분이 하신 말씀입니다.
교인의 불행을 기뻐하는 사람, 교인의 행복을 시기 질투로 받아들이는 사람, 이런 사람이 영적으로 더 고장난 것입니다. 교회가 이렇게 공감 능력이 없다면 사람들이 그 교회에 가고 싶을까요? 그런 교회는 무서워서, 상처받을까 두려워서, 시험에 들까봐 걱정돼서 아무도 가지 않을 것입니다. 교회가 괴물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괴물로 변해가는 교회의 특징은 공감 능력이 사라지는 특징이 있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한 몸 같은 교회가 되려면 우리는 어떤 믿음의 태도가 필요하겠습니까? 세 가지만 살펴봅니다. 우선 첫 번째는 서로 다른 사람이 만난 건 하나님의 복임을 믿어야 합니다. 한 몸 같은 교회가 되려면 나와 다른 존재를 만나게 한 것은 곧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임을 믿어야 합니다. 십팔 절 말씀이지요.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몸의 지체는 모양도 역할도 다릅니다. 손은 발과 모습이 다르고 발도 손과 역할이 다릅니다. 몸의 지체를 모양도 다르게 기능과 역할도 다르게 만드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이제 하나님이 그 원하시는 대로 지체를 각각 몸에 두셨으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지체의 모양을 만드셨고 그 지체의 역할을 부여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각 지체의 모양과 역할을 다르게 만드신 이유는 그게 우리에게 더 유용하기 때문입니다. 다리를 두 개 만드신 것도 우리를 위해서이고 손이 두 개인 것도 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 위함입니다. 다리가 손보다 더 유용하다고 팔은 없고 다리만 네 개 달려 있다면 어찌 그게 우리에게 더 유용하겠습니까? 교회에 나와 다른 존재가 많다는 것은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괴롭히시기 위해 나와 정반대 성향의 사람을 만나게 하신 게 아닙니다. 몸의 지체 중에 필요 없는 지체가 없듯이 교회 안에 있는 모든 성도도 우리에게 필요해서 만나게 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내 눈에 보잘것없어 보여도 가장 요긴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내 눈에 쓸모없이 보이는 사람처럼 보여도 하나님께서 유용하게, 유용하게 사용하시는 도구일 수 있습니다. 사울이 바울로 변해 하나님의 귀한 일을 감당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바울의 일 차 선교 여행 때 힘들다고 집에 가버린 마가가 나중에 바울의 사역에 큰 도움을 주는 사람이 될 줄을 누가 예상했겠습니까? 나와 생각이 다르고 성향이 다른 사람도 하나님께서 필요하셔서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서로 다른 분이 교회에 많아야 교회가 잘 굴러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에 은사가 다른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다면 그것은 복입니다. 은사가 다른 사람이 모였기에 교회에 찬양대도 있고 교육부서도 있는 것입니다.
교회의 성향이 다르고 성격이 다른 사람이 모여 있다는 것도 복이지요. 성향이 다른 사람이 모여 있기에 교회에서 리드하는 사람이 있고 따라가는 사람이 있으며 웃기는 사람이 있으면 웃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교회의 성격이 다른 사람이 모였기에 서로의 장점을 보고 배울 수도 있습니다. 퍼즐이 서로 모양이 달라야 작품이 완성이 되듯 교회도 서로 모양이 다른 사람이 모여야 하나님이 원하시는 작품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서로 다른 사람이 모인 것은 복입니다. 또한 두 번째로 교회가 한 몸이 되려면 각자가 자기 자리에서 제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만일 온 몸이 눈이면 듣는 곳은 어디며 온 몸이 듣는 곳이면 냄새 맡는 곳은 어디냐. 눈은 코의 역할을 할 수 없습니다. 눈이 아무리 시력이 좋아도 눈에 쌍꺼풀을 넣고 앞트임 뒤트임을 다 해도 눈은 냄새를 맡을 수 없습니다. 코도 냄새 맡는 일 말고는 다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코에 구멍을 네 개 뚫는다고 해도 코가 눈이 되는 것은 아닙니다. 눈이 자기 자리를 지켜주고 코가 제 역할을 해줘야 몸은 건강하게 성장합니다. 교회도 성도들이 각자 자기 자리에서 제 역할을 해줘야 합니다. 장로님들이 믿음이 아무리 좋아도 혼자 모든 일을 다 할 수 없습니다. 성도들이 각자 자리에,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감당해 줘야 합니다. 권사님들이 신앙생활에 산전수전 수전 다 겪으셨어도 교회 일 전부를 신경 쓸 수 없습니다. 각자 자신이 할 수 있는 건 자기가 해야 합니다. 한 몸 같은 교회는 성도들이 각자 자기 자리에서 제 역할을 잘 감당하는 교회입니다. 자기가 서야 할 직분의 자리를 잘 지키고 자신이 감당해야 할 사역에 충실할 때 교회는 서로 유기적 공동체가 되어 잘 굴러가게 됩니다. 어린이 동화책 아씨방 일곱 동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곱 동무는 바느질에 필요한 일곱 개의 도구를 의미합니다. 옷감의 길이를 재는 자, 손에 끼는 골무, 가위, 인두, 바늘, 다리미, 그리고 실, 이렇게 일곱 가지의 도구를 아씨방 일곱 동무라고 부릅니다. 이 일곱 개의 도구는 아씨가 잠든 틈을 타서 자기 자랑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아씨가 바느질을 잘 해내는 건 모두 자기 덕분이라고 우겼습니다. 잠에서 깨어난 아씨가 일곱 친구를 나무라면서 이야기합니다. 내 손이 없으면 너희들은 아무 소용없어 라고 책망한 거지요. 그런데 우여곡절 끝에 아씨는 일곱 명의 친구 중 단 한 명이라도 없으면 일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닫고 일곱 친구들에게 사과했습니다. 각자의 역할이 다를 뿐 어느 것 하나 소중하지 않는 게 없다는 걸 가르쳐주는 어린이 동화입니다.
하나님의 일도 어떤 한 사람의 힘으로 되지 않습니다. 성도 모두가 자기 역할이 있습니다. 자기 자리에서 자기 역할을 해줘야 우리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해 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 서로 존중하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나와 다르다고, 다르다고 무시하지 않고 나, 나보다 못한 능력을 갖고 있다고 해서 멸시하지 말고 모두가 필요한 존재이니 존중하고 소중히 여겨야 합니다. 돌멩이도 품으면 내가 진주가 되든 그 사람이 진주가 되든 둘 중 하나이지 않겠습니까? 볼품없어 보이는 사람도 품으면 하나님은 그 품는 모습을 통해서도 우리 교회를 통해 놀라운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또한 한 몸 된 교회가 되려면 교회에 사랑이 가득해야 합니다. 결국 교회를 하나 되게 만드는 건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 십이 장 바로 뒤에는 십삼 장 곧 사랑장이라 불리는 성경이 나옵니다. 고린도전서 십이 장은 성령의 은사에 관해 기록되었다고 해서 은사장이라 부르고, 고린도전서 십삼 장은 사랑에 관한 내용이 기록되어 있어서 사랑장이라고 부릅니다. 고린도전서의 저자 바울은 은사장 바로 뒤에 사랑장을 배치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에 고린도 교회가 네 개의 당파로 나뉜 이야기가 있습니다. 분열된 교회를 하나가 되게 하려면 교회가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성령이 부어졌습니다. 성령이 부어지면 분열된 교회가 하나 될 줄 알았는데 하나 되기는커녕 사람들은 성령의 은사의 우열을 따져 서로 차별하고 멸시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는 사랑이 필요했습니다. 은사만으로는 하나 되기 힘들기에 사랑이 부어져야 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은사장 바로 뒤에 사랑장을 배치한 겁니다. 은사가 부족한 것은 사랑으로 채우라는 뜻입니다. 자신보다 능력과 은사가 부족한 사람이 보이면 차별하지 말고 사랑으로 보듬으라는 말씀입니다. 은사가 많은 교회도 분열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가득한 교회는 분열되지 않습니다. 은사가 많으면 사람들 사이에 우월감, 열등감이 생기지만 사랑이 가득하면 차별과 대립이 사라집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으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은사 충만하면 사람들 마음에 시기 질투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충만하면 그런 시기 질투도 사라집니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며 시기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오직 하나님이 몸을 고르게 하여 부족한 지체에게 귀중함을 더하사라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몸을 고르게 하라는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자, 몸에 붙어있는 지체는 다 중요하고 요긴하지만 연약한 지체가 있습니다. 눈은 정말 중요하지만 매우 연약합니다. 그래서 특별한 보호가 필요한 지체입니다. 내장기관도 연약하여 든든한 갈비뼈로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지체를 보호해주고 감싸주는 것이 고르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교회에도 강한 지체가 있지만 연약한 지체가 있습니다. 연약한 지체는 무시하지 말고 사랑을 더 부어주어서 서로 동등하게 고르게 해야 합니다. 부족한 지체에게는 더 많은 관심을 부어주고 외로운 사람에게는 더 많은 위로를, 잘못한 사람에게는 더 많은 용서를 부어줘야 합니다. 연약한 자에게 더 많은 사랑이 흘러갈 때 교회는 고르게 됩니다. 사랑으로 고르게 될 때에 그 교회가 비로소 한 몸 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하나가 되려면 사랑이 가득해야 합니다. 우리는 서로 다르지만 한 몸입니다. 한 몸은 생명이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서로 생명이 연결되어 있다는 말은 서로 분열하여 몸에서 떨어지면 나도 죽고 상대방도 죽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는 같이 있어야 한 몸이 되는 것이고, 우리는 한 생명 공동체이기 때문에 같이 있어야 함께 살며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리고 우리 신앙이 평안하여 든든히 서 가려면 우리는 사랑으로 하나 되어야 합니다. 올 한 해 사랑 충만한 교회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